TRIX 전략을 단타에 활용하신다면 좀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퀀트팩터 가이드, 오늘은 TRIX 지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TRIX는 Triple Exponential Moving Average의 약자인데요. 지수 이동 평균을 3번 행한 값의 변화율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지수 이동 평균은 단순 이동 평균보다 조금 더 민감한 지표로 최근 주가의 가중치를 더 주어서 계산한다 라고 알려져 있고요. TRIX는 최근 종가의 7일 지수 이평의 7일 지수 이평의 7일 지수 이평 값의 전일 대비 변화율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TRIX 시그널은 이 TRIX 지표 값의 5일 지수 이동 평균을 의미하는데요. 이 TRIX 지표 같은 경우 10분위 분석으로 보면 1분위와 10분위 성적은 좋지 않고요. 중위권 한 5분위 정도의 성적이 좋습니다. 즉 TRIX 값을 10등분 했을 경우에 하위나 상위 값에 포진된 경우는 좋지 않고요. 중위에 포진된 경우에 수익이 좋다라고 볼 수 있고요. TRIX 시그널 같은 경우는 역시나 중위권에 있는 경우에 성적이 좋습니다. 활용 방법은 여기 TRIX가 0인 중심선이 있는데 이 0을 돌파할 때 매수하고 이탈할 때 매도하는 게 가장 심플하고요. 그 외에는 TRIX가 TRIX 시그널을 상방 돌파할 때 매수해서 하방 돌파할 때 매도하는 그런 전략도 있습니다. 오늘은 방금 보여드렸던 이렇게 상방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 때 매수해서 데드 크로스 때 매도하는 전략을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젠포트 홈페이지 backtest 포트 만들기에 들어가서 일봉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저는 전체로 할 건데요. 이거를 1년으로 하면 무료로 backtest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매수는 전일보다 5% 높은 가격으로 5% 비중으로 최대 20종목을 매수하겠습니다. 전일 대비 플러스 5%대 매수하고 또 여기서 전일 대비 마이너스 10%대 매도할 건데 이거는 뭐 시장가에 매수 매도하겠다라는 의미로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따로 목표가나 손절가를 설정하고 싶지 않으면 0으로 넣어주시면 되고, 역시나 만기 매도를 시키고 싶지 않다고 하면은 뭐 9999처럼 최장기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스텝 3로 넘어갈 텐데요. TRIX가 TRIX 시그널을 돌파했을 때를 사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TRIX를 넣어주고 마이너스 이번엔 TRIX 시그널을 넣어주고 0보다 크다. 마이너스 값이 우변으로 넘어가면 A가 B보다 크다로 해석이 되잖아요. 그 다음 여기다가 전날은 TRIX가 TRIX 시그널보다 위에 있어야 되잖아요. 돌파해야 되니까. 그러면 and not before a, 1 괄호를 두 번 닫아주고 이렇게 하고, 우선순위는 TRIX 시그널이 낮은 순으로 해주겠습니다.
매도 조건식은 방금 위에 했던 거 그대로 하면 되겠죠? 자, TRIX 마이너스 TRIX 시그널 보다 아래에 있으면 매도해라. 자, 대신에 이게 잠깐만 아래로 내려갔다가 하루 만에 또 올라가면은 너무 주식을 샀다 팔았다 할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저희는 every 괄호 a, 3을 넣어 주시겠습니다. 이 A 조건을 3일 연속해서 충족해야만 매도합니다. 즉 이틀 동안만 아래로 내려갔다가 다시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은 계속 보유하는 거겠죠. 자, 이렇게 하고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겠습니다. 자, 시뮬레이션이 완료되었습니다. 뭐 딱 봐도 좋지 않죠? 연평균 수익률이 마이너스 10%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전략을 좋다고 보긴 어려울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이 TRIX 전략을 활용해서 단타에 활용하신다면 좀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방금 만든 전략의 경우는 평균 보유일이 20일, 20영업일이니까 1개월이거든요. 1개월 단위로 활용할 만한 그런 지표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기 전략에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퀀트팩터 가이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